저는 제 몸이 가장 많이 닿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침실 공간의 위생을 가장 신경 써요. 침구도 아마 제가 세상에서 제일 자주 빨걸요? 진짜? 아, 그럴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매트리스는 빨 수가 없잖아요. 와, 내 꿈의 침대를 드디어 오늘 보게 되는구나. 자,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씨, 안녕하세요.
네.
네, 장훈 씨처럼 깔끔하신 분들 위해서 알러지 프리 침대를 생산해내는 5,000평 규모의 알레르망 스핑크스 예산 캠퍼스입니다.
아, 알러지 프리 침대요.
네, 알러지 프리 침대.
와, 5,000평.
네.
야, 이게 바로 K 침대인가요?
네, 맞습니다.
와. 아니, 분명 공장문을 통과했는데 매트리스는 어디서 만들죠?
공장 입구가 바로 생산 현장이랑 연결될 경우 유입될 유해물질과 미세먼지를 차단하기 위해서 에어샤워로 이중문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모든 출입자들은 여기를 꼭 통과해야만 생산 현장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야, 알레르망 스핑크스는 정말 입구부터 다르네요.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마음에 쏙 들어요.
알레르망 스핑크스 침대의 핵심인 스프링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매트리스 맨 하단의 포켓 스프링은 영국에서 직접 수여하는 상을 3번이나 받은 영국 해리슨 스핑크스사의 포켓 스프링 제조기계로 예산 캠퍼스에서 직접 생산을 합니다. 180년 전통의 기술력이 알레르망과 만난 것이죠.
아니, 무슨 이런 콜라보가 영국에 180년, 거기에 알레르망? 대박. 와.
포켓 스프링 상단에는 영국 해리슨 스핑크스사의 HD 마이크로 포켓 스프링을 장착해야 알레르망 스핑크스 브랜드를 붙일 수 있으며 국내 독점이고요. 해리슨 스핑크스사는 HD 마이크로 포켓 스프링 생산 기술의 세계 특허까지 보유한 브랜드입니다. 보통의 포켓 스프링 개수보다 수량이 5배 이상 들어가서 체압 분산 효과로 백화점 유명 브랜드보다 더 안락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최고로 흔들림이 없죠.
이야. 아니, 보시다시피 제가 좀 덩치가 많이 큰 편인데 저 같은 사람도 흔들림 없이.
완전 가능하죠.
오.
장훈 씨 같은 위대한 분을 기다린 <laughs> 침대입니다.
하하하.
침대 위에서 덩크슛도 가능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 아주 굉장히 쫀쫀하네요.
장훈 씨도 이불은 당연히 알레르망 쓰시죠?
아, 그럼요. 알러지랑 먼지 걱정 없애주는 너무나 소중한 내 알레르망.
알레르망의 그 초청결한 침구 기술이 침대에도 적용이 됩니다. 영국 알러지 협회 14개 품목 인증을 받은 알러지 X커버 원단으로 집먼지 진드기를 차단해주는 침대로 완성되는 것이죠.
매트리스뿐만 아니라 원단도 여기서 직접 만든다고요?
아, 역시 서장훈 보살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네요. 세계 최고라고 불리는 이태리 알레프사의 광폭 3.2m 프린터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도입해서 여기서 직접 생산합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가보시죠. 자, 그럼 이것까지 쓰겠습니다.
와, 반도체 연구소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침대 만드는데 이렇게까지 갖춰 입는 거 이거 실화예요? <laughs>
이곳이 알레르망 스핑크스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쓴 부분입니다. 클린 룸이라고 하는데요. 첨단 의료기기를 만드는 수준과 동일한 환경에서 외부 공기 100% 차단하는 양압장치로 1차 살균 에어샤워, 2차 99.9% UV 살균을 거쳐 최종 자동 포장으로 완성이 됩니다. 장훈 씨네 집까지 가장 청결한 상태로 보내지는 것이죠. 이 생산 시스템은 알레르망 스핑크스가 최초입니다.
역시 알레르망 스핑크스는 다르군요. 저는 새 물건 받으면 막 자체 소독하고 난리 나거든요. 이렇게까지 해서 오면 그냥 바로 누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매트리스는 처음 받을 때 이불이나 옷처럼 세탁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알레르망 스핑크스를 쓰신다면 세탁이나 케어가 필요 없이 안심하고 쓰실 수 있답니다.
와, 알레르망 스핑크스. 제 꿈의 침대가 맞네요.
한 가지 더 깜짝 놀랄 만한 사실. 알레르망 스핑크스에는 엄청난 품질 테스트까지 있습니다. 알레르망 스핑크스의 7단계 품질 테스트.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 단계를 그림으로 쉽게 알아볼까요? 하나, 무게 120kg 기둥을 매트리스에 10만 회 롤링하여 매트리스의 꺼짐을 테스트하고, 둘, 지름 250mm의 가압판에 980N의 힘을 8만 회 가해 매트리스의 처짐을 테스트하고, 셋, 더 정밀하게 라돈을 측정할 수 있는 전문가용 라돈 세븐 기기로 라돈 측정까지. 이렇게 완벽한 품질 테스트를 통과한 매트리스에게만 알레르망 스핑크스의 이름이 허락됩니다.
와우, 저의 깔끔함에 도전장을 내밀만 하시네요. 국내 특허 6개를 받은 알레르망은 침대도 역시 다르네요. 와, 근데 실제로 누워보니까 진짜 편안하고 흔들림이 없네요. 눕자마자 10초 만에 잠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참, 제 키에도 맞춤 제작이 가능한가요? 저도 이제 알러지 프리 침대로 시작합니다. 알레르망 스핑크스 최고의 안락함, 초깔끔, 초청결, 저 서장훈이 인정합니다. 알러지 프리 침대의 시작, 알레르망 스핑크스.